자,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 누가복음 2장 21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장 21절부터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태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갈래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몬이 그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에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같이 봅니다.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자, 오늘 우리 새벽 예배 함께 하신 우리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어제는 우리 예수님의 성육신을 통해서 이 고통의 현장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신 이 사건은 사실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 불가한 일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낮아짐도 예수님의 낮아짐에 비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희생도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에 견줄 수 없다는 말입니다.
어떤 표현이 적당한지 사실 우리의 언어로 이 성육신의 사건을 표현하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한마디로 어떻게 표현할까를 고민하다가 제가 찾아낸 단어가 바로 경이로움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 놀라운 사건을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 없다는 것이 다시 한번 우리 인간의 언어, 예수님의 탄생의 기사는 경이로움 그 이상의 것이죠. 자, 이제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영유아기를 어떻게 보내셨는가 간단한 기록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실 예수님의 이 영유아기 시절은 성경에 그렇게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나마 오늘 이 누가복음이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와 함께 겪은 몇 가지 사건을 짧게 기록하는 정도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그 본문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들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를 우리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자, 21절과 22절 말씀을 보시죠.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을 바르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자, 마리아와 요셉은 태어난 지 8일이 된 예수님을 데리고 율법이 명령한 대로 할례를 행합니다. 자, 천사가 전해준 예수라고 하는 이름, 곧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고 하는 이름까지 짓게 되죠. 또 그리고 40일, 출산 후 40일이 되어서 정결 예식을 할 날이 되자 아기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전에 데리고 가서 제사를 드립니다. 자, 요셉과 마리아는 무엇 하나 어그러짐이나 지체됨 없이 신속하고 정확하게 율법에 기록된 규례를 잘 지켜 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흥미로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비록 아기 예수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피덩이 예수님이셨지만 그럼에도 그리스도 아니신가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분 자신이 사실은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과는 뭔가 다른 포즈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현실과 일상을 뛰어넘는 뭔가 특별한 신적 차원의 신비로움을 보여야 하는 거 아닐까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유대인 남자 아기라면 누구나 행해야 할 여느 인간과 다를 바 없는 할례를 받고 정결예식을 행하는 그 일에 예수님은 그대로 동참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당시의 관습과 율법대로 평범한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가 없는 일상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결코 특별하거나 신비로움이 전혀 내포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그저 지극히 평범한 소시민의 일상을 살아갈 뿐입니다. 주어진 일상과 평범한 인생살이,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드러나고 있는 예수의 모습입니다. 뭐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나 그리스도야, 나 하나님이라고, 뭐 이 정도 이 할례? 그리고 정결예식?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인데 이런 거 생략해도 되지 않냐? 뭐 이렇게 주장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기대와 소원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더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런 할례나 정결 예식마저도 그렇게 화려하게 치러지는 것이 예수님에게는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본문 정결 예식에 사용된 예물을 보니까 이 비둘기 한 쌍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린 양을 잡아서 드릴 경제적인 여유가 없는 가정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소소한 예물이었습니다. 이처럼 마리아와 요셉은 첫 아기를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양 하나를 잡아드릴 형편이 될 수 없었던 것이죠. 자, 우리가 만약 사정이 있어서 우리 아기를 잠시 맡겨야 된다든지 또 아니면 우리 아이를 입양 보내야 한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적어도 나보다는 경제적인 여력이 훨씬 더 나은 가정에 보내는 것이 일반적인 것 아닐까요? 자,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실 때에 경제적으로 전혀 넉넉하지 않은 집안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신 것은 단 하나, 이 가정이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것인가, 여기에 집중하셨던 것이죠. 바로 그와 같은 아름다운 믿음의 부부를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동역자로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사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하는 이 신앙은 양 한 마리를 잡아서 드리는, 아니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드리는 예배보다도 훨씬 더 기뻐 받으실 만한 순종의 제사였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무엇을 보시는가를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어떤 성도님들 가운데는 헌금을 많이 드리지 못해서 또는 교회에 큰 기여를 하지 못해서 자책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오늘 가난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마리아와 요셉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외적인 화려함이나 또 어떤 우리의 능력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우리 예배하는 우리 모든 분들이 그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정결 예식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간 이 마리아와 요셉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자, 25절에서 27절 말씀을 보시죠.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갈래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자, 오늘 본문에 나타난 시므온의 기록을 보면 그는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그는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었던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바로 이 성령의 임재를 상징하는 여러 가지 문장들이 나옵니다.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이런 것이죠. 자, 이런 표현들은 그가 얼마나 성령의 강력한 지배를 받으며 민감하게 주님과 함께 동행했는가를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렇게 성령에 충만했던 시므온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고는 지시를 받았고, 드디어 아기 예수님을 만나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29절에 예수님을 만나는 이 시므온의 모습을 주목해 보면 그가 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의 성취를 얼마나 기다렸는지를 알 수 있죠. 주재여, 이제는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렇게 고백하죠. 여기서 이 주재라고 하는 말은 집주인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니까 성전의 집주인이 되시며 만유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일컬어 부르는 고백이죠. 그리고 종을 평안히 놓아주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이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열심히 살아왔으므로 이제 내 사명을 다 마치게 되는군요, 이런 고백입니다. 그의 인생의 목적이 성취되고 있는 지금 현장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그런 말을 하죠. 사명자는 그 사명이 완수되기까지 결코 죽지 않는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시간을 결코 허투루 사용하지 않습니다. 시므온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보게 하신다는 그 말씀 때문에 사실 그의 삶이 늘 이 사명에 집중하여 살았지 않겠습니까? 우연히 마주치는 한 사람도 허투루 보지 않고 혹시 저 사람이 예수님 아닐까? 혹시 저 사람이 메시아는 아닐까? 이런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기 예수님을 만난 뒤에야 평안히 자신을 놓아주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명을 완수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홀가분한 그런 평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시므온은 우리가 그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가를 잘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예수께서 수많은 표적과 말씀으로 내가 메시아다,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외면했던 이스라엘 사람과는 다르게 시므온은 그저 숨밖에 쉬지 못하고 의사표현이라고는 울 수밖에 없는 이 아기 예수님을 보고도 성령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그가 메시아임을 알아보고 찬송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아기 예수님을 만난 그는 이제 죽음의 문턱이 가까운 그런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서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사실보다도 그래, 이제 내가 사명을 다 완수했구나 라고 하는 안도감을 가지고 있었죠. 이는 자신이 생명을 잃는 것보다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떠나면 어쩌나 라고 하는 걱정이 더 컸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살고 있습니까? 내가 살아가고 호흡하는 인생의 목적이 사명인가요? 오늘 우리는 현실이라고 하는 이 늪에 빠져서 사명과 영적인 민감함을 잃어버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현장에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시므온은 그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헌신이란 이런 것이다, 사명을 감당하는 삶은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큰 도전을 주는 인물입니다. 또한 이 시대에도 시므온과 같은 영적인 민감함과 정말 사명을 생명처럼 귀하게 여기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올 한 해도 우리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 주신 사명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넘쳐나고 다시 우리가 인생을 살아볼 만한 그런 굳건한 도전 정신이 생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우리 주신 말씀을 따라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도 아기 예수님처럼 겸손의 덕을 세우게 하시고 요셉과 마리아처럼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의로우셨기에 할례와 정결 예식이 필요 없으셨지만 우리를 위해 그 몸에 친히 상처를 내시고 번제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식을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겸손하신 예수님의 본을 따라 우리의 자리, 연륜, 우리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섬김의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길은 그렇게 위대한 것에 있지 않습니다. 소소한 순종에서 시작됩니다. 넉넉하지 못한 형편에도 정하신 규례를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동역자가 된 요셉과 마리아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겸손과 순종의 길을 위해서 우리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말씀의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 또한 예수님 또 요셉과 마리아처럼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의 결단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보여주신 이 겸손의 덕을 우리 또한 따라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귀한 자리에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삶의 모든 역량들을 집중하여 묵묵히 주의 일을 감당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권리, 연륜, 우리의 자리를 주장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님이 보이셨던 그 아름다운 아름다운 헌신의 그 삶을 우리 또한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순종의 제사를 통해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던 마리아와 요셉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것이 그렇게 위대한 헌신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이 시간도 믿사오니 주여, 오늘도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 앞에 새벽에 예배하며 또 우리 하나님께 주시는 작은 말씀 하나를 실천하는 그 소소한 순종에서부터 위대한 동역의 역사가 시작됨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멋진 삶을 일구어 나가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 시므온처럼 성령에 민감해서 사명을 따라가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의 임재를 누리고 성령의 지시를 받고 성령에 감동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사명을 따라 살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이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사명의 시간임을 늘 기억하며 순간순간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코로나 투병을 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우리 남아공의 전병희 선교사님 부부, 우리 아드님은 회복이 되셨는데 또 사모님이 코로나가 발병해서 우리 두 분이 또 투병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키르기즈스탄의 방치성 선교사님 부부, 우리 이 두 부부를 위해서도 특별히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여 크게 외치며 기도할 때 성령에 민감한 사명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 코로나 투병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성령의 임재를 누리게 하시고 성령의 지시를 받는 민감함이 있게 하시고 성령에 감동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순간 시간 하나하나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시간임을 믿습니다. 주여, 사명을 따라 살게 하시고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시간 시간 걸어가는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는 재료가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멋진 삶으로 수놓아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함으로 인하여 아름다운 열매가 풍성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투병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우리 전병희 선교사님과 방치성 선교사님 부부를 주님의 귀하신 치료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 강건하게 하시고 회복의 역사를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우리 모든 속해 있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 이 질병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안전하게 아버지 주님 우리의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아름다운 겸손의 덕을 우리 또한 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평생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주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마리아와 요셉이 보여주었던 그 소소한 헌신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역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성령에 민감하여 매 순간마다 주의 뜻 행하며 살아갔던 시므온처럼 우리 또한 우리의 모든 삶이 사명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와 같은 도전을 통해 우리의 삶이 멋지게 세워지는 하나님 은혜가 있도록 오늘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세계 열방에서 주의 복음 들고 헌신하신 우리 선교사님들 질병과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들과 삶의 고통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우리 함께 동역하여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를 통하여 아름다운 복음의 열매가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코로나 인해서 우리 투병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부부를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한번 주의 사명 위하여 헌신하는 복된 삶이 되도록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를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출발하는 우리 모든 발걸음들 위해 복의 복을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